서신동의 새 일꾼을 뽑는 보궐선거. 이번 사삼 재보궐선거에서 전북에서는 유일하게 선거가 치러지는 지역입니다. 총 유권자 수는 삼만 이천팔백사십오 명. 더불어민주당 김영우 후보, 민주평화당 최명철 후보, 무소속 이완구 후보가 치열한 선거운동을 펼쳐왔습니다.
투표 시간은 오전 여섯 시에서 오후 여덟 시까지이고 투표소 위치는 각 가정에 배달된 투표 안내문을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
투표소는 서신동 주민센터와 전북 농업인회관, 전북 노인복지관, 서신초등학교 등 모두 열 곳에 마련됐습니다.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 내 투표소 찾기나 선거정보 모바일 앱을 통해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. 개표장은 전주 풍남초등학교 강당에 마련됐습니다. 투표장에 갈 때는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, 여권 등 신분증을 반드시 챙겨가야 합니다. 선거 당일에는 길거리 등에서 선거운동을 할 수 없습니다. 다만 인터넷이나 이메일, 문자, 에스엔에스 등을 통한 선거운동은 당일에도 가능합니다. 정당이나 후보자 표시 없이 단순하게 투표 참여를 권유하는 것도 허용됩니다. 다만 기표소 안에서 투표지를 촬영하거나 훼손하는 행위, 투표소로부터 백 미터 거리 이내에서 투표 참여를 권유하는 것은 금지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. 네, 투표와 개표를 위한 모든 준비는 마쳤습니다. 사월 삼일 전주시 서신동을 이끌어갈 새로운 기초의원이 탄생합니다. 티브로드 뉴스 엄상현입니다.